20번 문제입니다. X축 위 방향으로 기울어진 경사면으로 토막을 올려 보낸다고 합니다. 위치 X에 따른 토막의 운동에너지 그래프이며 수직축에서 요 KS는 50줄에 해당이 되네요. X축 위의 방향으로 기울어진 경사면 토막, 뭐 요 얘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경사면이 있을 때 여기가 이제 0이 되겠죠. 기준 위치가. 그리고 2m에서 딱 쓴다고 볼게요. 여기가 2m라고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질량 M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쪽 방향으로 mg sin 세타가 작용할 거고요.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수직항력 mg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그랬을 때의 초기 속력 빨간색으로 표현할게요. 초기 속력이 5m/s예요. 당연히 나중 속력은 0m/s겠죠. 여기서 멈췄으니까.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mg sin 세타, 우리가 이제 요 mg sin 세타가 중력이 한 일이 되는 거죠. Mg sin 세타 마이너스 mg sin 세타 곱하기 2m를 이동하게 되면 운동 에너지가 변화할 거예요. 그죠? 나중 위치, 즉 2m에서의 운동 에너지는 0이고 초기 위치에서의 운동 에너지는 2분의 mv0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렇다면 우리는 sin 세타를 구할 수 있어요. sin 세타는 뭐 약분할 거 약분해 봅시다. m 약분하면 뭐가 됩니까? 4g의 v0의 제곱인가요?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지? 그리고 우리가 초기 위치에서의 운동 에너지가 주어졌으니까 2분의 mv0의 제곱이 뭐가 나옵니까? 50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질량도 구할 수 있겠네요. 질량이 뭡니까?
100이고 V0가 얼마? 25가 4kg이에요. 그지? 그랬을 때 따라서 최종적으로 구하는 수직력, 수직항력 N은 mg 코사인 세타예요. 근데 얘는 코사인 세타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제곱인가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얘는 4 곱하기 9.8에 루트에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제곱이겠네. 그러면 얘는 16g의 제곱, 그죠? V0의 4제곱 이렇게 되네. 그지? 얘를 풀어줘야겠네요. 그럼 얘를 그냥 일단 구해봅시다. 이렇게 구하면 너무 힘드니까 4 곱하기 9.8에 V0가 25네. 그지? 얘를 먼저 구해볼까요? 그러니까 25 나누기 4 곱하기 9.8 하면 얘가 0.64 나온대. 사인 세타가 0.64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은 얘는 결국에 4 곱하기 9.8에 루트 1 마이너스 0.64의 제곱이네. 얘를 풀어주면 되네요. 그죠? 그럼 한번 해봅시다. 0.64의 제곱을 먼저 구해볼게요. 0.41 나오네요. 그러면 해봅시다. 4 곱하기 9.8 곱하기 루트에 1 빼기 0.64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그치? 얘 해주면 결국에 30.12 나오네요. 이렇게 구해준 게 지금 힘이 될 거예요. 수직항력이. 이상으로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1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처음에 정지해 있던 질량 M의 물체를 줄을 이용해 가지고 가속도가 4분의 g네요. 중력 가속도의 4분의 g로 이제 밑으로 내린다는 거예요. 물체가 D만큼 내려왔을 때 줄이 한 일, 그리고 중력이 한 일. 그랬을 때 총 물체의 운동에너지랑 속력을 각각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물체 M이 있다면, 물체 M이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분명히 아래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위쪽 방향으로는 장력 T가 작용할 겁니다. 그죠? 그러면 T-mg가, 아니 아래 방향을 양수라고 놓으면 결국에 mg-t가 m의 가속도가 얼마랍니까? 중력 가속도의 4배라고 했습니다. 아니, 4분의 1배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장력 T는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m의 4분의 3g 이렇게 되겠다. 그죠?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A번입니다. 처음에 장력 T가 한 일은 어떻게 되죠? 그렇죠. 마이너스 T에 곱하기 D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 4분의 3 mgd, 그죠? mgd 이렇게 될 거고요. B죠. 중력이 한 일은 뭐가 되죠? Mgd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따라서 C를 이제 운동 에너지를 구하려면 결국에 알짜힘이 한 일이죠. 총 알짜힘이 한 일은 WT 플러스 WG가 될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뭐가 되죠? 그죠? 4분의 MGD가 되겠다. 4분의 1에 MGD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이게 지금 뭐야? 물체의 운동 에너지가 되겠죠. 운동 에너지의 변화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처음에 운동 에너지가 0이라고 했으니까 그때 가진 운동 에너지는 위치 D에서의 운동 에너지는 4분의 1 MGD가 될 거예요. 따라서 마지막으로 뭐를 구해? 속력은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4분의 MGD는 뭐가 됩니까? 2분의 MV의 제곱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속력 구하려고 했으니까 그렇다면은 M은 없어지고 2로 곱해주면 얘는 2만 남으니까 따라서 속도는 뭐가 됩니까? 루트의 2분의 GD. 이가 속력이 되겠죠. 이상으로 21번 풀이에요.
22번 풀이 마칠게요.
사고로 부상을 입은 동굴 탐험가를 구출하기 위해 밧줄을 모터로 감아 올린다고 합니다. 3단계로 끌어올리며 각 단계는 12m씩 끌어올린다고 해요. 처음에 정지해 있던 탐험가를 5m/s의 속력까지 가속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등속 운동으로 12m 다시 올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0의 속력으로 감속돼서 12m 이렇게 올린다는 거야. 그리고 탐험가의 질량은 85kg이라고 했을 때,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각 단계에서 끌어올리는 힘, 그러니까 장력이 한 일을 구하라는 문제네요. 그럼 먼저 A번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가 1 에너지 정리를 결국에 또 이용해야 되는데요. 질량 M이 있어요. 사람이 있는데 아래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 방향으로 뭐가 작용하고 있습니까? 장력이 작용하고 있어요. 그죠? 그다음에는 장력이 한 일은, 그러니까 장력이 한 일과 중력이 한 일을 더해준 거는 결국에 운동 에너지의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어떤 식이 나와요? 장력이 한 일 플러스 뭐가 한 일은 중력이 한 일은 운동 에너지의 변화가 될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는 건 장력이 한 일이니까 결국에 장력이 한 일은 뭡니까? 운동 에너지의 변화죠. 운동 에너지의 변화는 뭐가 됩니까? 12m 끌어올렸다고 했으니까 5m per sec니까 2분의 M이 얼마입니까? 85 곱하기 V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5의 제곱 빼기 0, 이게 바로 델타 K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중력이 한 일이잖아요. 중력이 한 일은 어떻게 됩니까? 중력은 mg 곱하기 mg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mg 곱하기 12m 이렇게 올린 거겠다. 그죠? 요거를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 그럼 얘를 계산해 주면 얘 뭐가 나옵니까? 얘 한번 계산해 봅시다. 85 곱하기 25를 2로 나눠줘요. 그죠? 먼저 얘를 나눠주면 요거에다가 더하기 m이 85죠? 85 곱하기 9.8 곱하기 12입니다. 이거 계산해주면 결국에 11,058.5 뉴턴이, 뉴턴이 아니죠. 줄이 되겠네요. 줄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장력이 한 일은. 그럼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도 이제 결국에 얘는 무슨 뭐냐면 똑같아요. 물체 M이 있고요. 또 12m를 끌어올리는데 이번에는 등속 운동이라고 했어요. 등속 운동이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분명히 얘도 똑같이 WT는 플러스 WG가 운동에너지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운동에너지 변화가 없잖아요. 따라서 장력이 한 일은 마이너스 WG가 된다는 거야. 결국에 마이너스에 뭐 됩니까? 마이너스 mg 곱하기 12 이렇게 되겠죠. 결국에 mg 곱하기 12니까 얘 계산해주면 뭐가 나옵니까? 한번 85 곱하기 9.8 곱하기 12 이렇게 되니까 12는 뭐가 되죠? 9996입니다. 9996 줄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C입니다. 5m/s에서 이제 0의 속력으로 감소되죠. 마찬가지로 얘도 그대로 이제 어차피 그림 똑같으니까요. 장력이 한 일에다가 중력이 한 일을 더해준 게 운동에너지의 변화예요. 근데 운동에너지가 어떻게 변화했습니까? 나중이 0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0 빼기 초기가 얼마입니까? 2분의 mv의 제곱이잖아요. M 곱하기 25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장력의 한 일은 마이너스 이게 WG의 음수니까 결국에 mg 곱하기 12 빼기 2분의 m 곱하기 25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계산해주면 85인가요? M이? 그쵸? 85 곱하기 9.8 곱하기 12 이거 해준 거, 이거 빼기 뭡니까? 85 곱하기 25 나누기인가요? 요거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뭐가 나옵니까? 8933.5줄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여기까지 됐죠? 예, 그래요. 이상으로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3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림에서 82N의 일정한 힘, 이것은 FA라고 하는데 그냥 F라고 놓겠습니다. 얘가 질량 3kg의 구두통의 각도 요거를 작용하여 마찰 없는 경사면을 따라 등속력으로 움직인다고 한다. 구두통이 올라간 수직거리가 0.15m라고 했을 때 이 힘 F가 한 일을 구하라는 문제인데, 뭐 얘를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가 예, 잠시만요. 요 지면이 각을 이루는 각을 세타, 그러니까 빗변의 경사각을 세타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쪼개 볼게요. 이쪽 방향으로. 그러면 이 F라는 크기가 결국에 F 뭐가 됩니까? 이쪽 방향으로 하면 sin 파이가 되죠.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쪼개면 F 코스, 이쪽 방향은 F 코사인 파이가 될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또 얘를 우리가 이제 빗면 방향으로 쪼개려고 합니다. 어떻게 쪼갤 거냐면 이쪽 힘의 크기로 한번 쪼개 볼까요? 이쪽 힘의 크기로 이렇게 쪼개 볼게요. 이렇게 쪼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로 쪼개면 여기가 우리가 세타잖아요. 그럼 얘는 뭡니까? F sin 파이에 뭐가 돼요? 코사인 세타죠. 그리고 어차피 이쪽으로 쪼개기 쪼개지는데 어차피 요 수직항력이 한 일, 요 힘의 크기의 수직항력이 한 일은 제로니까 요거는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리고 요 F 코사인 파이도 어느 쪽으로 또 쪼개질 수 있어요? 요쪽 방향으로 쪼개질 수 있죠. 요쪽 방향으로 힘의 크기는 얼마가 됩니까? F 코사인 파이의 사인 세타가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F 코사인 파이의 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그럼 결국에 요 F가 한 일, 즉 FA가 W FA를 그냥 F라고 할게요. F가 한 일은 결국에 뭐가 된다는 거야? 거기에 위쪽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F sin 파이의 코사인 세타 빼기 F 코사인 파이의 뭡니까? 사인 세타의 이동한 거리를 L이라고 볼게요. 그러니까 빗면이, 선생님이 그림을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를 세타라고 하고 요 길이, 물체가 이동한 거리를 L, 그리고 요 수직 거리를 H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럼 H는 뭡니까? L 사인 세타잖아. 그죠? L 사인 세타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지? 이렇게 될 거예요. F가 한 일은. 근데 우리가 또 뭐를 또 생각을 해야 돼? 중력이 또 작용하잖아요. 중력은 이쪽 방향이 되잖아요. 이쪽. 이걸 mg라고 놔볼게요. 그렇다면은 결국에 중력이 한 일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이쪽 방향으로 얼만큼 작용해요? Mg sin 세타만큼 작용하니까 중력이 한 일은 마이너스 mg sin 세타의 L이 되겠죠. 그죠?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얘가 등속 운동을 한다고 했잖아. 등속 운동을. 따라서 등속 운동을 한다고 했으니까 F가 한 일에다가 중력이 한 일은 분명히 운동 에너지의 변화가 있을 텐데 지금 운동 에너지의 변화가 없어요. 왜냐하면 등속 운동이니까. 즉 F가 한 일은 마이너스 WG 얘가 된다는 거예요. 그죠? 따라서 결국엔 mg sin 세타 L이 되니까 sin 세타 L이 H자잖아요. 그래서 mg 결국에 H가 되는 거예요. 결국에 우리 구해보면 파이에 상관이 없는 거예요. 결국에 파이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에 뭡니까? M은 얼마야? 3kg. 3 곱하기 중력가속도 9.8에 높이가 0.15예요. 요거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3 곱하기 9.8 곱하기 0.15 해주면 한 일은 4.41 줄이 된다는 거겠네요. 요 힘 F가 한 일이 4.41줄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상으로 23번 풀이 마칠게요.